저희가 이달에요. 대출 조건이 많이 이달에 풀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계좌에 있는 돈 현금으로 인출해줘요.
요청하신 금액이 좀 크신데 어디에 사용하시려고요? 현금으로 가지고 계시면 분실 등 위험이 있으세요. 안전하게 계좌이체나 수표 발행은 어떠세요?
아니요, 전액 현금으로 주세요. 오늘 문자로 정부 지원 대출 가능하다고 해서 기존 대출금 현금 상환하고 얼른 갈아타려고요.
저분 보이스피싱 피해자 같아요. 유심히 살펴주세요.
고객님, 저희는 그런 대출 상품이 없습니다. 혹시 어떤 번호로 문자가 온 거죠? 보이스피싱 의심되는데 제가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금융사기 예방 진단표 하나 작성해 주세요.
여기요, 이 문자요, 문자. 이거 무조건 작성해야 되는 거예요? 대충 해도 되는 거죠?
정확히 읽고 작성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문자는 보이스피싱 문자 같습니다. 제가 오늘 방문하셨으니 경찰청에서 제작한 악성코드 탐지 앱이 있어요. 그걸 설치해서 악성코드 설치 여부 확인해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서울중앙지검의 박상환입니다.
검사님, 지금 은행에 도착했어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1,000만 원 현금으로 다 뽑아주세요.
신분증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어디 사용하시려고요?
인테리어 공사 비용에 쓰려고요. 그거 시간 없으니까 얼른 처리해주세요.
여보세요? 거기 경찰이죠?
네, 고객님, 계좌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서버가 불안정해서 전산 처리가 예상보다 지연될 것 같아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네네, 얼른 좀 처리 좀 해주세요. 그런 거 없어요. 다른 곳 가서 처리할게요.
선생님, 휴대폰 한 번만 봐봐요. 보이스피싱이 맞아요. 이 시간 이후로 연락하지 마세요.
도움이 필요해서 어머님 지하 창고에 잡아두고 있어 지금.
네, 어서 오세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방문하셨네요. 어떤 일로 방문하셨어요?
최근에 제가 적금한 거 현금으로 인출 부탁드려요.
곧 적금 만기신데 지금 해지하시려고요? 급히 어디 사용하시라고 하는 건가요?
개인적으로 쓰려고요. 최근에 저희 엄마가 큰 교통사고를 당해서 치료비 병원에 내려고요.
고객님, 진정하시고 혹시 방문 전에 누군가 전화 받고 오신 거 아닌가요? 보이스피싱 의심되는데 제가 휴대폰 통화 내역 확인해 봐도 될까요?
네, 여기 두 번째 연락처예요. 우리 엄마가 나쁜 사람들한테 어디에 잡혀 있다고 하네요.
고객님, 우선 인터넷 전화나 국제 전화는 보이스피싱 유심하셔야 돼요. 경찰 출동 협조 요청했으니 도착하면 같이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두 번째 있는 거요.
아, 보이스피싱 맞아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전액 현금으로 주세요. 오늘 문자로 정부 지원 대출 가능하다고 해서 기존 대출금 현금 상환하고 얼른 갈아타려고요. 이거 무조건 작성해야 되는 거예요? 대충 해도 되는 거죠?
그런 거 없어요. 다른 곳 가서 처리할게요.
최근에 저희 엄마가 큰 교통사고를 당해서 교통치료비 병원에 내려고요.